함께바TV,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모여 투자와 회계를 공부하는 함께바TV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차변과 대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차변은 왼쪽이고 대변은 오른쪽이라고 했습니다. 대변, 즉 오른쪽은 돈을 끌어모으는 것을 기록한다고 했어요. 즉 주주한테 돈을 끌어모으는 것이 자본금, 은행한테 돈을 끌어모으는 것은 차입금, 자본금과 차입금은 돈을 끌어모으는 것이기 때문에 뭐예요? 대변에 기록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물건을 팔아서 돈을 끌어모으는 것은 매출이라고, 또 이것도 돈을 끌어모으는 것이기 때문에 대변에 기록합니다. 자, 그래서 자본금은 회사를 처음 설립했을 때, 세웠을 때, 만들 때 주주로부터 모은 돈이에요. 투자받은 돈, 자본금. 그리고 차입금은 은행으로부터 빌린 돈. 그래서 이것을 차입금 뭐라고 했어요? 이자를 주고, 자본금은 이자를 안 주고. 그렇죠? 차입금은 원금 50만 원을 갚아야 되고 자본금은 안 갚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렇죠? 자, 이익잉여금 뭐라고 했죠? 이익잉여금은 나중에 1년 동안 회사가 장사를 해서 이익을 남긴 것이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이 재무상태표의 이익잉여금으로 온다고 했어요. 이것도 그러니까 돈을 끌어모은 것이에요. 그래서 돈을 끌어모은 것은 대변. 그렇죠. 그래서 부채와 자본은 대변에 기록하고, 그다음 매출은 뭐예요? 매출은 물건을 팔아서 돈을 끌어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손익계산서의 대변에 기록해요. 대변. 이때 끌어모은 현금을 그대로 가지고 있거나 현금을 그대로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다른 데 사용하면 차변에 기록한다고 했어요. 현금을 기계를 산다. 그러면 차변에 기록한다고 했어요. 아니면 현금을 가지고 급여를 지급한다. 그러면 판매비와 관리비로 해서 인건비, 비용, 이거 차변에 기록해요. 손익계산서의 차변. 우리가 손익계산서를 T 계정으로 만들 수 있다고 했죠. 재무상태표도 T 계정. 이것은 회사에서 관리 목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보고 목적은 뭐라고 했죠? 주주들한테 보고하는 보고서 형식은 뭐라고 했죠? 매출, 매출원가 빼면 뭐예요? 매출에서 매출원가 빼면 매출총이익, 그 다음 매출총이익에서 판매비와 관리비 빼면 영업이익, 영업이익에서 뭐 기타 수익, 기타 비용 더하고 빼고, 그 다음에 금융수익 더하고 금융원가 빼면 뭐예요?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 그래서 법인세 비용 빼면 당기순이익. 이런 식으로 보고하는 게 보고식 손익계산서고, 이것은 T계정이라고 했죠. T계정. 손익계산서의 T계정. 재무상태표도 뭐예요? 자산, 부채, 자본 이런 식으로 일자로 이렇게 기록하는 것을 보고식이라고 했어요. 보고하는 거예요. 주주들한테 보고하는 거. 우리 장사 이렇게 해서 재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라고 주주들이나 은행한테 보고하는 게 이런 보고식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라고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이것은 회사가 내부적으로 관리할 때, 우리 회사 관리할 때 이렇게 T계정으로 기록을 해요. 그래서 차변은 왼쪽, 대변은 오른쪽. 대변은 뭐예요? 돈을 끌어모으는 거. 예, 그리고 차변은 돈을 끌어모은 돈을 가지고 있거나 그대로 쓰는 거. 예, 이게 차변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걸 계속 반복하냐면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나중에 이것을 이해 못하면 재무 회계를 설명할 때 이해 못할 부분이 되게 많아서 계속 반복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자, 이때 현금을 가지고 뭐예요? 아까 기계장치를 사면 회사의 재산이 증가하니까 뭐예요? 이건 재산이 증가하죠? 그래서 재무상태표에 뭐예요? 차변. 그렇죠. 재무상태표는 뭐라고 했어요? 일정 시점 회사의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보고서라고 했어요. 이건 일정 시점이에요. 자, 그 다음에 현금으로 직원들 월급을 주면 뭐예요? 판매비와 관리비. 판매비와 관리비를 그냥 줄여서 판관비라고 했어요. 판매비와 관리비를 줄인 말이에요. 자, 판매비와 관리비가 늘어나서 어떻게 돼요? 손익계산서에 차변이 되는 거예요. 차변. 그렇죠. 현금을 가지고 있거나 쓰는 거. 이렇게 현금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들을 뭐 차변에 기록해요. 즉 재무상태표의 자산은 뭐예요? 차변에, 부채와 자본은 대변에 기록하고, 손익계산서의 비용, 이게 다 비용들이죠. 비용들. 이건 다 비용들이에요. 여기까지가 비용이에요. 비용. 그리고 여기까지는 뭐예요? 매출, 기타 수익, 금융수익은 수익이에요. 수익. 이것은 돈을 끌어모으는 거, 이것은 쓰는 거, 비용은 쓰는 거. 그쵸? 이건 끌어모으는 거, 쓰는 거. 그쵸? 그래서 이게 수익이고 이건 비용이에요. 그래서 수익에서 비용, 매출 이런 수익에서 이 비용을 다 뺀 게 당기순이익이에요. 그렇죠. 자, 매출은 물건을 팔아서 돈을 끌어오는 거라서 대변에 기록한다고 했죠. 그렇죠. 매출은 물건을 팔아서 돈을 끌어모으는 것이기 때문에 돈을 끌어모으는 것은 대변에 기록한다고 했어요. 자, 여기 지우고 할게요. 그런데 이때 상대방이 현금으로 안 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물건을 팔았는데 현금을 안 주고 상대방이 뭐예요? 돈이 부족해서 돈을 다음에 준다고 약속해. 야, 물건을 팔아서 내가 이제 상대방한테 말하는 거야. 야, 돈 줘. 돈 줘야지. 상대방이 아, 나 지금 현금이 없어가지고 다음에 줄게. 정말 다음에 꼭 줄게. 약속을 해주는 거예요. 이걸 뭐냐면 돈을 바로 안 주고 다음에 준다고 약속하는 것을 외상이라고 해요. 외상. 외상.
물건을 팔아서 매출을 하잖아요. 물건을 파는 게 매출이라고 했죠. 돈 달라고 했는데 상대방한테 돈 줘 이렇게 달라고 했는데 다음에 준다고 약속하는 돈을 뭐라고 하냐면 외상 매출금이라고 해요. 돈을 다음에 준다는 게 외상이라고 했죠. 외상. 현금으로 바로 안 주고 다음에 줄게. 이게 외상이에요. 외상. 그리고 그래서 그 돈 매출하고 다음에 준다는 돈을 뭐라고 하냐면 외상 매출금. 그러니까 외상은 뭐라고 해서 다음에 준다. 그러니까 매출은 뭐예요? 우리가 판매하는 거라고 했죠. 판매하는 거. 이 매출은 판매하는 거. 그래서 뭐예요? 판매해서 받을 금을 다음에 줄게. 외상 매출금은 그거예요. 다음에 주는 돈. 현금으로 바로 안 주고 다음에 줄게. 이거예요. 그리고 이 외상 매출금은 뭐예요? 매출 채권이라고, 매출 채권에 포함돼요. 매출 채권. 그러니까 우리가 호랑이하고 동물 저번에 한번 비교했죠. 동물. 호랑이는 동물에 포함돼요. 그쵸? 근데 동물은 호랑이에 포함되지 않죠? 이게 동물이 더 큰 개념이죠. 왜냐하면 동물에는 사자도 있고 뭐예요? 고양이도 있고 개도 있어요. 그쵸? 동물에는 사자, 호랑이 다 있어요. 그래서 호랑이는 동물에 포함되고 사자도 동물에 포함되고 고양이도 동물에 포함되고 개도 동물에 포함되지만 동물은 사자다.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그쵸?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외상매출금은 호랑이에 포함돼요. 그리고 매출채권은 동물에 포함돼요. 뭐냐면 외상매출금보다 매출채권이 훨씬 더 큰 금액이에요. 매출채권에는 외상매출금도 있고 다른 뭐 받을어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건 다음에 배우도록 해요. 외상매출금이 호랑이이고 매출채권은 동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제 함께바라는 회사예요. 옆에는 함께바라는 회사의 재무상태표예요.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 여기는 1월 1일이에요. 일정 시점 회사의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를 나타내는 표예요. 이 손익계산서죠. 이거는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는 뭐예요? 일정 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 회사가 장사를 해서 얼마나 벌었는지를 나타내는 표예요. 그렇죠. 이것은 12월 31일 날 재무상태표, 재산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주식회사 함께바라는 회사는 2019년도 1월 1일에서 12월 31일 중에 물건을 100만 원어치 팔았어요. 판다는 게 뭐죠? 판매라고 했죠. 판매. 판매는 뭐라고 했어요? 매출. 매출이에요. 매출. 판매는 매출. 이게 파는 것은 매출이에요. 그럼 100만 원어치 물건을 팔고 상대방에게 돈 줘! 라고 말했어요. 야, 돈 줘야지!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상대방이 뭐래요? 지금 돈 없어. 다음에 줄게. 약속했어요. 이게 뭐라고 했어요? 외상이라고 했죠. 외상. 지금 돈 없어. 다음에 줄게. 이게 외상이에요. 외상.
물건을 100만 원어치 팔았으니 어떻게 해요? 100만 원이 판다는 건 뭐라고 했죠? 매출. 매출이라고 했죠. 매출. 자, 매출은 어디에 속해요? 손익계산서에 들어가죠. 손익계산서에 돈을 끌어 모으는 거니까 대변. 그렇죠. 대변. 우리가 지금 T계정으로 하는 거예요. T계정. 보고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T계정으로. 자, 매출 100만 원. 대변에 돈을 끌어 모으는 거니까 대변. 대변이 매출이 증가했죠? 그리고 매출하고 회사는 무엇이 생겼나요? 매출을 하면 뭐 현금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뭐가 생겨야 되잖아요. 생기는 게 뭐냐면 외상매출금 100만 원이 생겼어요. 외상매출금. 외상매출금 100만 원. 왜냐하면 내가 매출을 하고 원래 현금을 받아야 되는데 뭐냐면 돈 주어 했는데 상대방이 돈 지금 없어 다음에 줄게. 외상을 했어요. 외상. 다음에 줄게 하고 약속한 게 외상이라고 했죠. 그리고 그 금액 100만 원은 외상매출금이라고 해요. 외상매출금을 뭐라고 했죠? 매출채권에 속해요. 그래서 우리가 매출채권 100만 원이라고 불러요. 매출채권 100만 원. 매출채권이 100만 원. 돈 주어! 매출하고 돈 주어 했는데 다음에 줄게 약속한 거예요. 약속. 맨 위에 재무상태표와 매출이 발생한 이후 맨 밑에 재무상태표 있죠. 이것과 이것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뭐가 달라졌죠? 달라진 점이 뭐죠? 자, 달라진 점은 여기는 자산에 뭐예요? 현금하고 기계장치만 있는데 여기는 자산에 뭐예요? 현금 매출채권이라는 게 들어왔죠. 매출채권. 그죠? 우리가 매출을 하면 손익계산서에 대변에 와요. 그런데 매출채권은 뭐예요? 우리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예요. 이것은 자산이에요. 회사의 자산. 차변에 매출채권이 증가했죠. 자, 매출채권은 회사의 재산이에요. 재산. 이 매출채권은 나중에 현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매출채권이 있으면 내가 나중에 그만큼 이 100만 원만큼 상대방한테 너 돈 빨리 내놔 이렇게 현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돈 안 주면 어떻게 해요? 압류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 매출채권은 뭐예요? 자산이에요. 자산. 자산이기 때문에 뭐예요? 재무상태표에 차변, 자산 쪽에 가는 거예요. 차변. 자산은 차변에 간다고 했죠? 차변. 부채와 자본은 대변. 그래요. 그리고 또 무엇이 달라졌죠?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만큼 이익잉여금이 커졌죠? 자, 당기순이익이 우리가 지금 매출이 100만 원이에요. 매출이. 이게 수익이죠. 수익. 수익. 수익인데 비용은 하나도 없다고 우리가 가정한 거예요. 비용이 하나도 발생하지 않았다. 그렇죠? 매출에서 원래 보고식으로 하면 매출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매출 총이익이 되잖아요. 근데 매출 원가가 없다고 가정한 거예요. 그럼 매출 총이익이 100만 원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또 빼야 되는데 판매비와 관리비도 없다고 해서 영업이익이 100만 원. 영업이익에서 기타 수익 더하고 기타 비용 빼고 금융수익 더하고 금융비용 빼면 뭐예요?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 100만 원. 근데 이것도 없다고 해서 100만 원이 되고, 그다음 법인세 비용도 없다고 가정을 하면 법인세 비용 빼면 당기순이익 100만 원. 이렇게 되는데 이 당기순이익이 뭐예요? 없다, 뭐예요? 당기순이익이 재무상태표에 어디로 간다고 했어요? 이익잉여금으로 간다고 저번 시간에 배웠죠? 이익잉여금으로 가요. 뭐예요? 처음에 1월 1일 날 이익잉여금이 10만 원이 있었는데 지금 손익계산 당기순이익이 1년 동안 장사해서 이익잉여금이 당기순이익 이만큼 증가했어요. 100만 원. 그래서 이익잉여금 10만 원에다가 당기순이익을 더해서 뭐예요? 지금 110만 원이 됐죠. 110만 원. 그래요. 1월 1일 재무상태표의 이익잉여금은 10만 원이었는데 12월 31일 이익잉여금은 110만 원이 되었죠. 재무상태표의 차변의 합계와 대변의 합계는 같다고 했어요. 자, 차변의 합계와 재무상태표의 차변과 대변의 합계는 같다고 했어요. 자, 차변이 뭐예요? 자산이죠. 이 합계는 뭐예요? 60만 원 더하기 50만 원은 110만 원. 110만 원이죠. 자산 하나죠. 110만 원. 자, 이것은 뭐냐면 현금과 기계장치는 자산에 포함되는 거예요. 자산이 훨씬 더 넓은 개념이에요. 자, 차입금은 부채예요. 부채에 포함되는, 부채가 훨씬 더 넓어요. 자본금과 이익잉여금은 자본에 포함돼요. 자본이 훨씬 넓어요. 그쵸? 자본에는 자본금과 자본이익잉여금이 있어요. 자, 이 합계는, 자, 부채가 50만 원, 자본이 60만 원. 50만 원 더하기 10만 원에서 60만 원 됐죠? 둘이 합치면 이 합계가 되죠. 110만 원이 돼요. 어때요? 자산 110만 원과 부채 플러스 자본 110만 원 똑같죠? 자, 여기도 한번 봐요. 여기도 자, 자산은 뭐예요? 아까 매출채권이 100만 원 더 증가해서 60만 원, 100만 원, 50만 원이면 210만 원이 됐죠? 아까 110만 원에서 매출채권이 100만 원이 증가해서 210만 원이 된 거예요. 210만 원. 이렇게. 자, 그리고 부채는 뭐예요? 차입금은 부채에 포함된다고 했죠. 부채 안에 차입금이 있어요. 50만 원. 그래서 자본은 뭐예요? 아까 이익잉여금이 100만 원이 증가돼서 110만 원이 됐죠. 10만 원에서 이익잉여금 당기순이익이 100만 원 증가돼서 이익잉여금이 110만 원으로 됐죠. 110만 원. 그래서 뭐예요? 자본은 자본금과 이익잉여금을 합친 게 자본이죠. 160만 원이 됐어요. 그래서 부채 더하기 자본 160만 원은 뭐예요? 합계 금액이 210만 원이죠. 210만 원. 그래서 자산과 210만 원과 부채와 자본 210만 원이 같아요. 이렇게. 즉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에요. 어때요? 똑같죠? 항상 똑같아야 돼요. 이 재무상태표는 항상 같다. 자산과 부채는 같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손익계산서도 이쪽 합계 금액이 100만 원.
이쪽 합계 금액이 100만 원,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항상 차변과 대변은 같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는 이런 식으로 T계정은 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검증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맞는지 틀리는지 아는 게 검증이에요. 그래서 왜 T계정으로 하냐면 회사에서 우리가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차변하고 대변하고 이 합계 금액이 같으면 맞게 처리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검증, 즉 맞는지 틀리는지를 아는 거, 이게 이제 검증하기 위해서 T계정으로 하는 거예요. 보고식으로 안 하고. 재밌지 않나요? 점점 갈수록 재밌어질 거예요. 재밌죠? 재밌다고 말씀해 주세요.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